안녕하세요, 최박사입니다. 네, 또 한 2주 만에 다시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조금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이제 어떤 변화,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오늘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단법인 국제고미술협회 한중고미술감정원이 생기긴 했었는데 한 번도 모임이라든가 창립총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갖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저희들이 드디어 창립총회 겸 해서 이제 정기회의, 정기총회를 한번 갖으려고 합니다. 날짜와 시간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7월입니다. 7월 9일, 7월 9일 일요일 오전 11시에 사단법인 창립총회가 있습니다. 창립총회도 있고 정기총회도 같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사단법인 국제고미술협회 한중고미술감정원에 속해 계신 분들은 모두 좀 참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석을 합니다. 가셔서 저도 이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만 제 얼굴을 알렸지 실제로 이제 저와 교류를 하고 있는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는 저도 실제로는 만난 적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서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는 뭐 그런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장소는 일단 먼저 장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천에 시민회관이 있습니다. 과천 시민회관 2층에 보면 거기에 갤러리 마루라고 있습니다. 갤러리 마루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립총회나 정기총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때 저희들이 그동안 그 사단법인이라든가 소장가들이 내놓은 기물들을 쭉 전시하는 어떤 그런 전시회도 함께 열립니다. 실은 이런 전시회는 초창기에는 호텔에서 대규모 전시회를 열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호텔 전시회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 사단이 돈이 없지 않습니까? 돈이 한 푼도 없지 않습니까? 돈이 없는 상황에서 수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좀 가볍게 가자 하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시청과 합의하에 과천 시민회관 2층 갤러리를 이용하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많이 참석해 주시고 그때 오시면 진품 도자기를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도자기를 한 200여 점 정도를 전시를 할 겁니다. 그 200여 점은 이번에 새로 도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도록 출판, 도록 출간 기념을 동시에 해서 그 도록에 실려 있는 어떤 그런 작품들을 쭉 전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도록에 나온 기물들을 직접 보고 만져보고 소장하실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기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오셔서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물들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또 이렇게 뭐 루페나 이렇게 큰 돋보기를 가지고 또 직접 확인도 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그렇습니다. 진품을 보고 만져보고 이걸 확인을 해야지 이 다음에 그거랑 비슷한 기물, 그런 기물, 그것에 준하는 기물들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 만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은 계속해서 똑같은 기물들만 사들어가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 기물을 보는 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떨어지게 마련이겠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한번 오셔서 직접 눈으로 아, 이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기물이 어떤 건가, 또 감정위원들이나 고수들이 정말로 아, 이 기물은 정말 좋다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이런 기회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밑굽도 확인을 해야 되고, 밑굽은 좋은 기물들은 밑굽은 다 어떻게 생겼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부 상태라든가 화석콩이 어떻게 일어나고 철수관 현상은 무엇이고 함미광은 뭐고 이런 것들을 분명히 봐야 되고, 뭐 태토가 산화됐다 그러면 산화된 것은 어떻게 확인하느냐 이런 것들도 직접 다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참석하셔서 기물들을 직접 만져보고 실물을 눈으로 보고 이렇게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창립총회는 일단 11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11시, 일요일 11시입니다. 11시까지 오시면 이제 도자기도 만져보고 또 간단하게 강의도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집에서 모두 다 루페 같은 거 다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루페를 간단하게 루페를 보는 방법이라든가 기포를 관찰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도 간단하게 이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충분히 공감대도 형성하고 좋은 기물도 직접 만져보고 또 그동안 몰랐던 분들과 소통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아, 이분이 그 말로만 듣던 그분이구나, 이분이 그 사람이구나 라는 것들을 서로 알고 소통하고, 또 지역에 계신 분들은 지역에 계신 분들끼리 또 교류도 하고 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많이 참석하셔서 우리 같이 즐겁게 더 이상 눈살 찌푸리고 뭐 이렇게 힘들어하는 어떤 그런 그 도자기가 아니라 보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모임, 자, 이런 것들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이렇게 준비하시고 힘쓰시는 분들은 또 다 따로 계십니다. 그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려야 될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와주시는 사무사장님이라든가 여러 이사님들이라든가 또 감정위원님들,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뜻깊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공지드리겠습니다. 7월 9일 11시입니다. 11시에 창립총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일요일 11시, 7월 9일 일요일 11시에 창립총회 모두 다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만나 뵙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시간이 저도 기다려집니다. 여러분들 그때 오셔서 같이 식사도 하시고 여러 이야기도 나눠보시고 그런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과천 시민회관 2층 갤러리 마루입니다. 여기에서 일요일 7월 9일 일요일 11시입니다. 여러분들 꼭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